네, 반갑습니다. 오늘은 11월 29일 월요일 아침입니다. 오늘 여러분께 소개해드릴 한 페이지는 파리에서 도시락을 파는 여자의 저자 켈리 최 대표님의 Well Thinking입니다. 자, 한 페이지 읽어드릴게요. 장기간 성공을 이뤄낸 부자들은 운동, 명상, 명상 중에 시각화, 하루 계획, 그리고 독서, 감사일기, 감사일기에는 선언 및 확언 중에서 한 가지 이상의 습관을 갖고 있다. 톰 콜린은 저서 습관이 답이다에서 자수성가한 부자 중 50% 이상이 하루 업무를 시작하기 3시간 전에 일어나 한 가지의 자기개발을 실천한다고 강조했다. 이 말은 자신의 라이프 스타일이 아침형이든 저녁형이든 상관없이 얼리 버드 습관으로 성공을 불러온다는 의미다. 얼리 버드 습관은 일찍 일어나는 새가 벌레를 잡는다는 속담에서 유래된 말이지만 단순히 부지런하라는 뜻은 아니다. 그 속뜻은 하루를 시작하기 전에 자기 개발을 하는 걸 의미한다. 아침에 일찍 일어나는 것이 중요한 게 아니라 하루를 시작하기 전 자신만의 자기 개발을 실천해야 성장한다는 것이다. 그리고 well thinking에서 확언은 끌어당김의 정수다. 네, 확언, 확실한 말. 네, 확언. 네. 그래서 이 확언을 아침에 긍정적인 확언을 하면 굉장히 좋다 해서 21가지를 소개해 줬는데 제가 읽어드릴 테니까 여러분 요거를 나도 속으로 따라 했음 이렇게 따라 하셨으면 제 댓글에 남겨주세요. 제가 요거 한 100일 동안 계속 반복해서 읽어드릴게요. 요거만 한 번씩 따라 하셔도 여러분은 하루 중에 자기 개발을 하신 겁니다. 그러니까 최소한의 하루에 요런 정도의 자기 개발은 하고 지나가야 우리가 점점 더 성장하고 발전하는 내가 되고 내일 아침에 점점 더 성장한 내가 돼서 눈을 뜰 수 있는 거죠. 뭐 하루 일과 전에 이 영상을 보게 돼서 시작하시면 더욱 좋고요. 일과 시작 전이 아니어도 상관없습니다. 괜찮습니다. 오늘 이 영상을 중간에 봤다면 요거 그냥 따라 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따라 하셨으면 따라 했음, 뭐 I did it, 뭐 오케이 등등으로 댓글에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어요. 내일은 또 오전에 하시면 되잖아요. 내일도 똑같은 거 제가 읽어드릴게요. 제가 딱 100일만 읽어드릴 겁니다. 우리 100일만. 켈리최 대표님이 또 100일 정도 해보라고 하니까 우리 또 시키면 합니다. 100일 동안 따라 하세요. 알았죠? 자, 아침 긍정 확언입니다.
따라하세요. 1. 오늘도 즐겁고 기대되는 하루가 시작되었다. 2. 나는 오늘도 내가 원하는 모든 선한 일을 이룰 것이다. 3. 나는 성장하고 있다. 4. 내 인생은 더 좋은 방향으로 흐르고 있다. 5. 나는 용기 있다. 6. 나는 부자다. 7. 나는 행복한 사람이다. 8. 나는 긍정의 왕이다. 9. 나에게는 모든 문제의 답을 찾을 수 있는 지혜가 있다. 10. 나는 내 꿈에 조금 더 가까이 다가가고 있다. 11. 나는 행동하는 사람이다. 12. 나는 한번 한다면 하는 사람이다. 13. 나는 지금 내게 주어진 것만으로도 내 인생을 최고로 만들 수 있는 지혜가 있다. 14. 나는 내 인생을 즐기고 있다. 15. 나는 끌어당김의 법칙을 잘 알고 실행하고 있다. 16. 나는 내가 원하는 것을 끌어당길 것이다. 17. 나는 나를 있는 그대로 사랑한다. 18. 나는 나의 하루를 좋은 습관으로 채우고 있다. 19. 나는 내 꿈을 이루기에 충분한 자질을 갖추고 있으며 충분히 똑똑하고 충분히 건강하고 충분히 용기 있다. 20. 모든 것에 감사합니다. 21. 모든 것이 고맙습니다. 네, 여기까지입니다. 따라해 주신 분들 감사합니다. 응원합니다. 우리 100일 동안 요거 100번만 확언, 긍정적인 확언 해봅시다. 내 인생이 어떻게 달라지는지 한번 봅시다. 그리고 더 달라지고 싶으신 분은 이 영상을 반복해서 한 번 더 봅시다. 그리고 한 번 더 따라 합시다. 저도 요거 제가 녹음해 놓고 하루에 자주 보려고 합니다. 내일 아침에 제가 또 똑같이 다른 옷 입고 외쳐드릴게요. 우리 같이 외치기로 해요. 자, 외쳤으면 외쳤어요. 댓글 달아주세요. I did it. 자, 여러분을 응원합니다. Well thinking. 내일 만나요.